평안한 한 주 보내셨습니까? 지난주 많은 비가 내렸는데 비 피해는 없으셨는지요? 궂은 날씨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7월 16일 광진뉴스입니다. 봄 광진생명축제가 큰 결실을 맺어 새가족과 믿음을 회복한 분들을 위한 정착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성전은 다음 주일 저녁 예배 시 축복의 멘토 협약식을 갖습니다. 축복의 멘토는 새가족과 출석 회복자들을 1대1로 섬기는 멘토링 프로그램으로 멘토로 추천된 분들께서는 멘티인 축복의 사람을 적극 보살펴서 믿음 생활에 잘 정착하도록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유례없는 코로나 침체 상황을 극복하고 한국 교회가 다시 부흥하는 길은 오직 전도입니다. 제41회 전국 평신도 초청 전도동력 세미나가 7월 31일부터 8월 2일까지 소망교회 수양관에서 열립니다. 주강사는 미래목회 연구원장 민경설 목사. 사전 접수 및 문의 신청은 1544-0647, 1544-0647 미래목회 연구원. 우리 신앙의 전환점. 당신도 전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교인 여러분께서는 기도로 준비하셔서 이번 세미나의 장년부 수련회로 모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100가지 감사 운동이 연말까지 실시됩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목표 가운데 은혜와 감사로 충만한 교회를 정하여 실천하고 있는데 특별히 후반기 들어 맥추감사주일을 기점으로 추수감사주일과 성탄 및 송구영신 감사 기간에 이르기까지 감사의 신앙을 적극 실천하기로 하였습니다. 교인 여러분께서는 삶 속에서 경험한 감사의 내용을 감사 노트에 기록해가면서 감사 생활을 통한 변화와 기적, 사탄의 권세에서 승리한 체험을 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감사 노트는 감사에 관한 성경 말씀을 각 면에 수록하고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단도 마련하여 기도 노트로도 활용할 수 있도록 했으며 감사와 기도 중에 응답받은 내용도 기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감사 운동을 실천하신 분들께는 메달을 수여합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목표 가운데 하나님의 명예의 전당으로 충만한 교회를 정하여 실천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교인들로 구성되어 있고 교인들이 드리는 헌금으로 세워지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세우신 우리 교회를 유지하고 헌당하기 위해서는 교인 여러분 모두의 참여가 요청되고 있습니다. 믿음의 전당, 명예의 전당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한 초석을 놓는 것입니다. 명예의 전당 헌금 작정서는 로비에 비치되어 있으니 작성하셔서 헌금 시간에 내시거나 교역자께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성전과 시흥성전의 각 교회학교 및 청년부의 여름성경학교와 수련회가 7, 8월 중 진행됩니다. 다음 세대를 책임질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로 함께하시고 봉사로도 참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코람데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승리의 예배 드려요. 비파와 수금으로 나팔 불어 찬양해.
사랑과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중등부 하우사 컨퍼런스를 기도로 준비하며 기도로 진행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중등부 친구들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회개와 결단으로 인생의 전환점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왜 가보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요.
지난주 건축헌금 명단입니다. 명예의 전당 헌금을 드리신 분들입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 은혜 넘치는 주일과 은혜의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